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주님이 주신 이 마음을 지켜내고 오늘 하루로 살아간다는 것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를 우리가 깨닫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날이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의 말씀입니다. 자, 주님께서 70인을 다 이제는 부르고 그들에게 이제는 각 동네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일꾼이 이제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할 것은 많되 우리가 추수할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셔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 우리는 주님 앞에 온전하게 주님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할 일은 추수하는 거예요. 저 농가밭에 가서 이제는 곡식을 거두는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이제는 그 영혼들을 추수할 때가 되어졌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우리로 하여금 한 영혼 영혼들을 생각하게 하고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나가서 말씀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전할 때 그들이 온전하게 주님의 그 사랑을 깨닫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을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온전하게 입술을 벌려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만 주면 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쫙 붙잡고 이제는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막 우리가 막 억지로 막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교회를 나오게 하는 방법.
그러니까 그렇죠. 우리는 예수님을 전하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안 전하면 어떻게 됩니까? 못 들어요. 들어야만 믿게 됩니다. 말씀은 들어야만 믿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먼저 말씀을 붙들고 주님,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어떻게 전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묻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만날 사람들을 또한 허락해 주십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온전하게 한 영혼 영혼들을 향해서 나갈 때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넘쳐날 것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그 집에 들어가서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라고 이제는 평안의 복을 빌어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그 집안마다 이제는 넘쳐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평안의 축복권을 주셨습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집집마다 찾아가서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합시다. 자, 그런데 어떤 집에서는 복음을 갖다가 듣기를 거부하는 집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먼지를 탈탈 털고 나오라고 합니다. 이제 온전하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집이, 평안이 임하는 집이 될 건데 스스로 그것을, 그 복을 차버리는 것입니다. 자, 주님의 은혜를 깨닫는 가정마다 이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함께 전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70인이 이제 돌아와서 함께 그 여러 가지 일들을 함께 나눕니다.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아, 귀신들이 항복한다고 하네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증거할 때 귀신도 떠나갑니다. 어둠이 떠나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자, 사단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진 것을 내가 보았노라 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우리에게도 동일한 능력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고 말씀으로 살아가면 이제 위로부터 내려온 놀라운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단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생겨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면 우리의 앞길이 온전한 평안의 은혜의 역사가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이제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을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늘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복을 이제는 주십니다. 천국의 창고에 차고 넘치는 복이 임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나가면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짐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자, 25절에 보면 어떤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시험하러 왔어요. 시험하러. 자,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합니까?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었느냐?
예수님께서는 그 시험에 걸려 넘어지지 않습니다. 자, 내가 어떻게 읽었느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말씀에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라고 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내 대답이 옳다. 그러면 그냥 그 말씀 그대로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 율법교사는 자기를 다 이제는 드러내면서 옳게 보이려고 말합니다. 아, 그러면 예수님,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자, 예수님께서는 한 예화를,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자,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여리고로 딱 내려가다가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났대요. 강도를. 자, 강도 만난 사람이 이제는 이 강도에게서 완전히 엄청나게 맞고 이제는 거의 죽게 됐습니다. 옷도 빼앗기고 완전히 그런 상황 가운데서 세 사람을 갖다 만나게 됩니다. 제사장을 먼저 만났는데 그 제사장이 그 길로 딱 내려가다가 보고 피해버리는 거예요. 피를 흘리면서 죽어가는 그 사람을 보니까 어떻게 해요? 부정이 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은 제사를 잘 드려야 되는데 그냥 본척 만척하면서 돌아가 버립니다. 또 레위인도 그곳을 딱 지나갔습니다. 레위인도 이제는 성전을 갖다가 돕는 자잖아요. 또 피해버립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이 여행을 하다가 그걸 딱 본 거예요. 그 사람을 아주 불쌍히 여기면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이제는 짐승에 태워서 주막에 딱 데려갑니다. 그리고 그를 돌보아 줍니다. 이튿날 주막 주인에게 말합니다. 데나리온 두 개를 딱 주면서 이제 이 사람을 좀 잘 돌봐 주십시오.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더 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이 사람을 잘 돌봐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 사람 중에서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는 질문을 합니다. 누가 이웃이 되겠습니까? 자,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자, 사마리아인은 어떻게 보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유대인들이 상종을 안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혼혈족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이제 적대시했습니다. 같이 식사도 안 하고 그 마을에도 들어가지도 않고 순수한 혈통을 가진 유대인들이 아주 적대시했거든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인이 유대인을 도와줬다는 거예요. 자, 누가 이웃이 되겠느냐? 이제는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해야 되는데, 진정한 이웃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우리는 정말 이웃들을 얼만큼 잘 대해주고 있습니까? 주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한 영혼 한 영혼, 그 영혼들이 이제는 주님 앞에 온전히 더 가까이 나와서 그 영혼들의 주님을 만난 그 기쁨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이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매일매일 붙들고 이 말씀을 실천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다 품고 우리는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품어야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한 마을에 들어가서 이제 마리아와 마르다의 그 집에 딱 들어가서 그들을 만났거든요. 그런데 마리아는 이제 동생이었는데 주의 발치에서 딱 예수님의 말씀을 딱 들었습니다. 그런데 마르다는 이제 사람을 접대하는 데 있어서 분주했었어요. 그래서 준비한 일이 많아서 내 동생을 조금 나랑 같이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이라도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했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마리아는 말씀 듣는 것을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자, 말씀 들었을 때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어집니다. 자, 우리가 말씀을 듣는 일에 온전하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더욱더 풍성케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 가지 일에 분주한 삶이 아니라 먼저는 말씀 앞에 탁 서서 이제는 그 말씀을 붙들고 나갈 때 이제는 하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아멘.
먼저는 우리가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의 은혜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더 가까이 나가서 영혼을 향해서 온전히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주님 앞에 부르짖으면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그 영혼들에게도 흘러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의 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오늘도 품고 이제 온전하게 이웃을 사랑하며 그 영혼을 사랑하며 주님 앞에 온전히 더 가까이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일매일의 삶이 평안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붙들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갈 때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수할 것은 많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추수할 일꾼이 없는데 적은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제 주님께서 부르실 때 추수할 일꾼으로서 온전하게 부름받고 영혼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주님 앞에 온전히 더 가까이 나가서 그 영혼을 살리는데 우리의 우선순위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